네, 아이디가 코인 분이 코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코에 대해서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신가 봐요. 아이디도 코입니다. 예, 눈은 하나도 안 물어보셨네요. 어, 코 성형하고 보형물이 비쳐 보이는 경우를 걱정하셨어요. 어떤 분들은 어, 해수욕장에서 해가 떴을 때, 반대편에 해가 떴을 때 이렇게 옆으로 돌아서 해가 있으면 보형물이 비쳐 보인다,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또 다른 경우로는 날씨의 변화에 따라 코의 색깔이 변한다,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비쳐 보인다 이런 거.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그것은 삽입물 위에 피부가 너무 얇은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 위에 피부가 얇게 됐냐면 삽입물이 너무 피부 쪽에 가까이 삽입된 것이죠. 이런 상황이 어, 되면은요, 또 하나 문제는요, 보형물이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밀면 눈 옆까지 이렇게 쓱 밀려가거든요. 그래서 보형물이 비쳐 보이는 것은 정확하게 골막 밑으로 삽입을 하게 되면 비쳐 보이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또 하나는 어, 추위에 따라서 온도 변화에 따라서 색깔의 변화도 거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로는 코수술 후에 코가 무너지는 걸 걱정하셨어요. 이거는 비중격 연골을 채취할 때요. 비중격 연골이라는 것은 코 가운데 있는 뼈하고 연골로서 비중격 가운데 있는 경막을 만들어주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그것을 채취할 때 비중격의 윗부분을, 윗부분을 우리가 견고한 구조를 남겨놓고 채취를 해야 되는데, 그 구조물이 견고하지 않으면 지붕이 무너지듯이 그 구조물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면 안장코처럼 이렇게 코가 푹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비중격 연골을 채취할 때 있어서 그 L strut이라고 하는데요. L자 구조 어, 형태인데 그것을 견고하게 우리가 만들어 어, 확보하면서 비중격을 채취하면 그런 문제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부리 코가 약간 있으면 콧대를 세울 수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자, 매부리 코는 돌출돼 있죠. 그러면 콧대 라인은 그냥 이렇게 평탄한 하나의 라인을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데요. 중간 부분이 튀어나와 있으면 튀어나온 부분을 우리가 연마하거나 절삭해서 이런 평탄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런데 콧대를 세우는 문제는요, 매부리코랑은 사실은 상관이 없죠. 매부리코 부위는 벌써 조절이 된 것이고, 그 나머지 부분이 낮다면은 매부리코 교정한 후에 콧대를 높이는 게 더 아름답죠. 하지만 코 자체가 워낙 높아서 매부리코를 교정해도 코가 약간 높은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럴 경우에는 코를 세울 수가 없죠. 그래서 매부리코는, 매부리코 자체는 우리가 교정할 수 있지만은 코의 높이는요, 매부리코 형태를 우리가 어, 교정한 후에 높이를 판단해서 더 높이는 것이 아름다운지 아니면 지금 높이로도 충분한지를 판단해서 결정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